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님께서 로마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 쓴 말씀입니다. 우리가 방금 함께 봉독한 3에서 6절의 말씀은 우리나라 말로 쓰여진 성경에는 잘 나타나고 있진 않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에는 사실 3에서 14절까지가 한 문장으로 구성된 말씀입니다. 성경의 어떤 말씀을 찾아보아도 이렇게 202 단어로 긴 문장으로 쓰여진 말씀은 없다고 합니다. 이 한 문장을 중간에 쉼표 없이 써내려간다면 A4 용지 한 장을 가득 채운다고 합니다. 바울은 무슨 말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긴 문장을 썼을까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참담한 감옥 생활에서 그 환경에서 찬송하리로다 라며 오늘의 본문에 운을 띄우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함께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어서 아는 바 바울은 마음속에서 터져나오는 찬송을 찬송하리로다 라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이아가라의 폭포처럼 엄청난 물들이 쏟아져 내려와 그 웅장한 폭포를 만드는 것처럼 주님의 은혜가 그에게 쏟아지며 오늘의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면 이런 참 감사와 참 감탄의 고백이 나오기는 참 힘들 것 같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 그러니까 사울의 삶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으로서 누구보다 평탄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인정받으며 빛난 인생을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살아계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에겐 오직 예수님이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한 삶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의 삶에 상처가 없진 않았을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랐고 또 부모님의 많은 기대와 격려를 받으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런 사랑하는 부모님과 등을 지게 되고 또 자신이 속한 유대인 집단에 등을 지게 되고 심지어 자신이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수많은 제자들과 또 자신에게 등을 돌리고 떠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의 삶은 환경이 좋고 마음의 웅덩이가 없었던 게 아니라 오히려 수많은 상처와 아픔이 더해졌지만 지금 그는 그 환경과 상처와 아픔을 뒤로한 채 마음의 어둡고 깊은 곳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찬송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마음에 품고 그 사실을 확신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고 할 때 이 모든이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축복의 양을 나타내는 의미이고 다른 하나는 정말 한 톨까지, 한 톨까지 남김없는 그 모든, 모든 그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을 남김없이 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다 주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에베소서를 기록하고 있는 바울 역시 그 하나님의 복을 자신이 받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이 치유되고 감격 속에서 살아간다고 지금 이 말씀을 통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궁금해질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많은 신학자들과 신앙인들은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말하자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곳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데 그 복은 3에서 6절에서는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7에서 12절까지는 성자 하나님, 곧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13절에서 14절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무엇일까요?
먼저 그 첫 번째 복은 선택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바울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은 다름 아닌 선택의 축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의 교리를 수많은 학자와 신앙인들이 고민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의 교리를 명확하게 설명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선택의 교리가 그 자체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선택과 우리의 자유의지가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의 교리에서는 내가 왜 구원을 받았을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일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기 때문일까? 이런 질문들이 오게 됩니다. 당연하게도 말 그대로 선택의 교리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다 보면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을 여러분은 읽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견의 다름이 교단과 교파를 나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선택의 교리를 지나치게 강조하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지나치게 강조해서 이단으로 몰린 적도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선택의 교리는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오해를 낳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던지 어렵던지 이 선택의 교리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성경의 중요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먼저 선택의 주체가 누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바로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누구와 하나님이 의논한 게 아니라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분명한 지식과 판단에 따른 선택이십니다. 제비 뽑듯이, 로건 복권을 뽑듯이 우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김새와 또 우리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모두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하나님의 사람은 참 자비하십니다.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육체 가운데는 우리가 스스로 느끼듯이 더러운 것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 모든 사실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선택의 의미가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라고 오해하셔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왜 예수님을 안 믿고 지옥에 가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생각들이 우리가 잘못 생각하기 쉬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택은 선택받은 자에게만 해당되는 교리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신 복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택의 교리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주신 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셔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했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선택받은 자, 즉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 그리고 바울 사도님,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받은 자, 그 엄청난 사랑의 은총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까? 우리가 거룩하고 죄가 없기 때문입니까? 남보다 우리가 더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까? 누구보다도 정직하려고 애를 썼습니까? 이에 대해 로마서는 우리에 대해 적나라하게 우리의 상태를 찝어주고 있습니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라 할 거 없이 바로 우리, 바로 나, 이 나의 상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다 치우쳐 악을 행하는 마음만 있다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겠습니까?
우리가 거룩하거나 죄를 짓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남보다 더 의로운 생활이 있기 때문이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며 하나님의 싫어하신 바 그리고 부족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하나님께서의 그 일방적으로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위대한 사랑, 그 위대한 사랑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말씀, 찬송하리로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창세 이전에 선택을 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품고 있으셨고 우리를 택하셨고 또 이 세상을 만들어 우리를 살게 한다고 하시니 얼마나 그 아름다운 깊이가 우리를 사로잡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도 함께 감사함으로 오늘 이 시간에 응답하면 좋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아멘. 선택의 축복에 이어서 두 번째 축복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신령한 복은 아들됨의 축복입니다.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양자가 되었음을 나타냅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당시 로마의 가족 제도를 알고 나면 이 말씀이 얼마나 깊은 은혜인지 모릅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면서 모든 사람이 다 알만한 로마의 가족 제도를 두고 이 글을 쓴 것입니다. 로마 시대의 가정에서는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진 자가 바로 아버지입니다. 요즘 현대 가정에서는 재무부 장관이라고 칭하는 어머니의 권력이 참 크지요. 그것과 비교가 됩니다. 그 당시 아버지의 권한이 얼마나 컸냐면요, 자신의 자녀를 죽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나라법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즉 자기 자식을 죽여도 법적으로 죄가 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거기에다가 혈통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재산의 상속은 아버지가 정하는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많은 귀족들은 한 부인에게서만 아들을 낳은 것이 아니라 여러 부인에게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누구를 후계자로 지목하느냐가 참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아버지의 이런 상속권을 받기 위한 자녀들의 싸움 때문에 로마가 몰락했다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로마의 가족제도 안에서 아버지는 자신의 혈통과 상관없이 후계자를 정합니다. 그런데 만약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거나 혹은 아들이 있어도 가문을 이어가는데 부적합하다가 생각이 들면은 양자를 들였습니다. 바로 아들을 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들을 삼기 위해서 한 가지가 선행돼야 하는데 친아버지가 그 친아들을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말로써, 단순히 문서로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을 노예로 팔아야 했습니다. 그러면 양자 삼을 사람이 반드시 그 아들을 노예처럼 돈을 주고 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번이 아니라 무려 세 번이나 사고 파는 행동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양자에서 진정한 아들로 거듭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로마법으로 아주 엄격하게 정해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나가기에 적합한 사람이라서 이렇게 양자로 삼아 주셨습니까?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늘의 기업을 물려받기 부적합해서 우리를 양자로 들이셨겠습니까? 더불어 우리는 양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예수님께 드렸습니까? 오늘 본문 뒷장 에베소서 2장에서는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이었고 공중권세 잡은 자의 자녀였고 또 진노의 자녀였고 사탄의 자녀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그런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죄의 종된 신분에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아들로 삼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심지어 이런 우리를 아들 삼을 수 있어서 참 기쁘다고 하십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에겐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있어서 사랑받는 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자신의 그 기쁘신 뜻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셔서 우리를 당신의 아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방금 말한 이 예정이라는 말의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미리 경계를 정한, 즉 미리 구분해 놓다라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부족함을 아시고도 그것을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마음에 작정하셔서 때가 되어 태어나게 하시고 때가 됨에 따라 누군가를 통해 복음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확신하고 증거하는 마음으로 이 열린문 교회에서 지금 모여 함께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주 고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탄의 종노릇하면서 이 세상만 바라보다가 불쌍하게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불쌍한 삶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곁을 떠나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그 엄청난 사랑을 우리 마음과 우리 영혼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삶 가운데 상처가 있습니까? 공허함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다가옵니까? 우리의 구멍난 생명을 채울 수가 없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음을 채우는 은혜가 있기를, 그런 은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은 삶이 평안하십니까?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생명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은혜를 갈급한 이들에게 전해주는 택함받은 복된 자녀의 형상을 보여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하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앞으로 우리들과 함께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주시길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멘.